좋아요, 구독을 누르시고 현금 받아가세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도튜브에서 가장 기다리는 도스패치. 아, 진짜 이거 기다리시, 기다리시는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맨날 어, 도스패치 언제 하나요? 언제 업로드 되나요? 근데 진짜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 말고도 많은 영상들, 다른 영상들 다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주에 또 어떤 일들이 있었나 또 스타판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병 김택용 소식 전해오다. 자, 여러분들 진짜 그 알죠 여러분들? 택용이 소식 가장 먼저 접할 수 있는 곳 바로 도스패치. 택용의 소식은 항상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군생활. 입대 후 조용히 지내던 김택용이 소식을 알렸다. 첫 외박 외출을 나온 이등병 김택용 씨는 본인 방송국에 하위 다들 너무 보고 싶습니다 라는 짧은 글을 남겼다. 만감이 조-, 교차한 이때 그의 군생활은 이제 막 십 퍼센트를 채웠을 뿐이다. 그래서 벌써, 벌-, 벌써 십 퍼센트예요. 벌써. 벌써 십 퍼센트인데 택용이가 그때 외박 나왔을 때 카톡 상태 메시지가 바뀌었습니다. 외박으로. 그래서 뭐 하루 나왔다 다시 들어갔는데 택용이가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잘 지내고 있는 것 같고 정말 시간이 없는 와중에도 본인의 팬들 챙기기 위해서 그 짬을 내서 이렇게 방송국에 공지를 남기는 센스까지 진짜 택용이 팬분들은 빠져나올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남의 군생활은 빨리 가기 때문에 택용이도 금방 제대할 겁니다. 제대해서 다시 한번 멋진 모습 보여줄 거니까 제가 다음에 휴가 나올 때 한번 만나서 택용이의, 택용의 군생활 얘기 좀 듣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좀 전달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전달해드릴게요. 택용아 몸 건강해라. 김윤중 스타비제이 은퇴. 하, 이것도 참 큰일이죠. 윤중이 같은 인재가 은퇴를 한다고 해서. 김윤중이 또 한 번 입방정으로 도마 위에 올랐다. 그는 최근 펼쳐진 종족 최강전 준결승 에이스 결정전에서 도재욱이 이영호를 상대로 리콜 한타싸움으로 선전하자 이건 택시보다 잘했어. 이거 토스지만 진짜 스타 접을게라고 말했다. 하지만 결국 도재욱은 졌고 김윤중은 여론의 매질을 피할 수 없었다. 제가 은퇴시켰어요. 제가 은퇴시켰습니다. 제가 이제 에이스 결정전에서 영호한테 정말 졌 잘 싸. 졌지만 잘 싸웠다. 시전했거든요.
이제 뭐 윤종이가 제가 좀 리콜하면서 좀 화려한 모습 보이니까 갑자기 이거지만 은퇴한다, 스타 안 한다, 피셜 날려, 이런 말을 해가지고 이제 많은 분들이 피셜 날리다가 제가 그거 피셜 나온 지 삼 분 만에 졌어요. 나오자마자 한방 싸움 지면서 머리 다 깨지고 졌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윤종이한테 좀 미안하게 됐지만 음, 이거 지켰으면 좋겠네요. 공약 은퇴했으면 좋겠네요. 아, 그래서 좀 아쉽지만 뭐 토스는 종족체전전 준결승에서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탈락해서 결승전 못 갔고 결승은 이제 다음 주에 저그 대 테란 정말 쟁쟁한 선수들 나오니까 여러분들 종족체전전 결승 꼭 관심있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저그들이 원온원을 이길 수 있을지 한번 봐주세요, 여러분들. 오늘의 뱅피셜. 자, 코너 속의 코너죠. 뱅피셜. 오늘 또 어떤, 어떤 말을 또 하셨을지 <laughs> 참 궁금하네요. 중원 봤죠? 제가 중원 밸런스 맵이라고 전부터 얘기했죠? 자, 중원이 정말 옛날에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떤 맵이냐면은 본진 미날 열 개에다가 앞마당, 뒷마당, 뒷뒷마당이 있어요. 근데 뒷마당이 미날 여덟 개, 앞마당이 여덟 개, 뒷뒷마당이 여섯 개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 맵이 토스가 뒷마당 생더블 해도 테란이 그걸 죽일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런 말이 나왔던 이유가 뭐냐면은 윤종이가 영호한테 졌습니다. 중원을 졌어요. 그걸 지켜보던 병구형이 한마디 했습니다. 중원 밸런스 맵이라고 처음부터 얘기했죠. 근데 병구형은 그 사태를 예전부터 예언을 했어요. 병구형은 본인이 중원에서 영호랑 떠도 오판 삼선에도 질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결국 선구자였습니다. 병구형, 도대체 어떤 싸움을 해오신 겁니까? 근데 중원이 요즘에는 사실 좀 쓰이다 보면은 이제 좀 적응을 해요. 테란이든 뭐 저그든 좀 적응을 하기 때문에 뭐 밸런스 맵까지는 아닌데 뭐 옛날에 그 퇴출당하던 시절의 그 느낌은 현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토스가 좋긴 좋죠. 그래도 아무래도 양심이 있으니까 저는 그래도 뭐, 아, 병구형 양심 없다는 소리는 아니고 양심상 토스가 좀 좋긴 좋습니다. 밸런스까지는 아니에요. 오메킴 혁명적 콘텐츠. 자, 맥킴이 보라 팬들한테도 욕먹고 스타 팬들한테도 욕먹는 맥킴이. 맥킴의 혁명적인 콘텐츠 어떤 건지 볼게요. 역캠 탐방의 선구자 오메킴. 그가 새로운 콘텐츠를 개발했다. 그것은 바로 국제결혼 사이트 탐방 콘텐츠. 필리핀, 우크라이나, 베트남 등등 세계로 뻗어가는 그의 물소진 정말 감탄스러울 뿐이다. 진짜 맥킴이가 이제는 하다 하다가 뭐 아프리카 역캠뿐이 아니고 이제 뭐 국제적으로 탐방하기 시작했어요. 국제적으로 이제 뭐 필리핀, 뭐 아시아, 그리고 뭐 유크라이나, 유럽 가리지 않아요. 그냥 여자면 돼. 그냥 여자면 돼요. 그래서 뭐 전 세계적인 물소짓을 하고 있는데, 근데 맥킴도 근데 이럴 나이긴 해요. 서른 살이기 때문에 서른 살쯤이면 저도 저랑 친구거든요. 근데 좀 결혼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볼 만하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뭐 외모가 다들 출중해요. 뭐 해외분들 다 출중하기 때문에 맥킴이 꼭 국제 결혼에 성공해가지고 예쁜 이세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원원원 빌드 파해법 나오자 나오다. 드디어 이제 여러분들 원원원 빌드 장난식이 아니고 진짜 파해법이 나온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완벽한 파해법이 하기 좀 그런데 어느 정도는 이제 원원에 대해서 대처하는 법이 나온 것 같습니다. 기대 밖이었던 조일장이 이영호의 원원을 극복했다. 그는 최근 있었던 오판 삼선 스폰게임에서 이영호의 원원원을 다양한 공격적 빌드 선택으로 격파, 승리를 거두며 기대를 모았다. 과연 무적의 원원원 바람은 여기서 막을 내릴지. 자, 일단 진짜 여러분들 솔직히 원원원 파해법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일장이가 파해법을 낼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테, 솔직히 일장이가 이미지가 뭐 실상 그렇지 않지만 이미지가 테란 좀 약, 약하다. 테란전이 좀 약한 이미지가 좀 심해서 일장이가 해법을 제시하기보다는 뭐 민철이나 제동이나 뭐 정우, 홍규 등등이 내지 않을까 하는 분들이 많았지만 의외로 일장이가 선전하고 있습니다. 제일 선전하고 있는 게 일장이에요. 이제 이게 어떤 거냐면은 어, 이 점 오 해처리라고 불리는 약간 좀 투 해처리 가스인데 좀 늦은 가스예요. 투 해처리 늦은 가스 하면서 삼 해처리 피는 빌드인데 이거를 약간 들고 나오면서 조금은 그래도 대항을 하고 있다는 거. 근데 이게 완벽한 파해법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좀 그냥 일반적인 barrack 더블이나 그런 걸 좀 별로 유리할 게 없고 원원원을 하더라도 그 원원원을 확실히 이기는 빌드가 아니어서 음, 완벽한 파해법을 볼 수 없지만 그래도 그냥 맞기만 했던 원원원을 조금이나마 대응할 수 있는 이 점 오 해처리 이 빌드 들고 나와서 제일 선전하고 있는 저그가 일장이다 라는 거. 지금 이렇게 좀 조금씩 발전하고 있으니까 곧 원원원도 이제 파해법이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민창기 근황 공개예요. 아, 진짜 잘생겼어. 이분은 인정이야. 엠비씨 게임 스타원 프로게이머 출신 배우 민창기가 케이비에스 수목 드라마 흑기사에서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냈다. 그는 극중 남자 주인공의 동료로 출연, 잘생긴 근황을 알렸다. 민창기의 성공적 배우 활동을 응원, 응원하는 바이다. 근데 이분 원래 그 최근에 밴드 하다고 그러는데 밴드가 망하셨나 보네. 근데 이분이 이 드라마를 나와요. 드라마 나오는데 여기서 극중 이름이 민창기예요. 그냥 본명이야. 극중에서 그냥 민창기 이름 쓰거든요. 근데 진짜 잘생겼어요. 제가 이거를 티비를 많이 보진 않아서 드라마를 보진 않았는데 진짜 잘생겼어요. 이분 근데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제가 뭐 제일 잘생긴 거는 요한이 형 뽑지만 키도 정말 크고 얼굴도 조그맣고 비율도 좋고 진짜 제가 딱 봤을 때 와, 실물 개쩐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카메라로 보는 것보다 실물이 훨씬 나아요. 이분은. 카메라도 장난 아닌데 실물까지. 그래서 저는 이분이 맨 처음 연예인 한다고 했을 때 와 진짜 엄청 나오겠다 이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근데 이번 드라마에서 좀 뭔가 좀 뜰 것 같아요. 요즘에 좀, 요즘에 정말 먹히는 얼굴이어서 이번 뜰 것 같습니다. 꼭 성공해서 프로게이머 출신 일 호 배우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아, 배우지. 성공적 배우. 네. 뇌암 김윤환 이엘오 일 위 등급. 자, 저그 팬분들이면 진짜 기뻐할 만한 소식이죠. 기뻐할 만한 소식이고, 이제 우승자 출신 저그가 드디어 이엘오 일 등. <laughs> 김윤환이 이영호를 제치고 이엘오 일 등에 등극했다. 하지만 공식 이엘오가 아닌 바로 본인이 만든 랜능크 이엘오 점수였다. 최근 랜능크 시참리그로 제이의 전성기를 맞는 김윤환. 현재 공식 이엘오는 사십일 위이다. 얘 이외에 사십 명 있어요. 얘 밀리게임은. 밀리게임은 얘 이외에 사십 명이나 있습니다. 하지만 유즈맵, 랜덤 능력 크래프트에서는 본인 기준 본인이 일 등이에요. 근데 이것도 약간 소위 야매예요. 이렇게 못합니다. 사실은 랜능크도 일 등이 아닌데 그냥 많이 한 횟수 일 등이에요. 랜능크밖에 안 해요. 얘는 방송 키면은 새벽, 새, 밤을 새서 상대 비제이랑 십일 판 칠 선승제 막 이렇게 하면서, 아, 십일 판 육 선승제 하면서 랜능크만 합니다. 랜능크 다전 일 등이지 이엘오 일 등은 아니에요. 근데 계속 지켜볼 거. 박상면. 박상면이 누구냐? <laughs> 김윤중이에요, 김윤중. 아, 근데 요즘에 저도 좀 옛날에는 랜능크 되게 좀 많이 하고 이제 좀 잘하고 이랬는데 요즘에는 좀 제가 일 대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랜능크 못 껴서 지금 여기 순위는 없지만 저는 상위권이에요. 무조건. 저는 무조건 상위권이고, 어, 랜능크 하면서 이제 좀 제이의 전성기를 이끌고 있는 유난히 이제 실력만 올라오면 되거든요. 정말 잘생겼고 말도 잘하고 재미도 있고 실력만 올려오면 되니까 실력만 올리자, 유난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주 도스패치 진행해봤는데 어, 여러분들이 뭐 기대할 만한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었지만 정말 항상 재밌게 봐주신다는 분들 정말 많아서 감사할 따름이에요. 정말 감사할 따름이고 앞으로도 도스패치 계속 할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돌아올게요.